야, 이거는 진짜 아, 어제랑 똑같이, 어, 뭐야? 어, 야, 어제랑 똑같이 이벤트 하네. 어, 야, luck 여덟 배 진짜 또 주나? 어, lucky block 줬다. 와.
Ayo.
아, 그렇지.
Ayo.
오케이. 어, 시작에, 시작부터 두 개 뿌리는 거 아주 좋아. 제발. 어, secret 둘둘둘 골드. 어, secret이랑? 잠깐만, 또 뭐 있지? 아, secret만, 저 secret만 가져갈게.
Dul dul.
오, 둘둘이 또 나왔다. 어, 둘둘이 귀여워. Secret 벌써 세 개 얻었는데? 어? Secret lucky block? 어, 왜 이렇게 많이 줘?
Lucky block. Lucky block.
오, admin luck볼, 그렇지.
Lucky block.
어, 이거 무조건. 어, 얘 떴구나.
Gattatino Nyanino. Un Clito Samito.
어, 양캣도 떴다. 아, 얘 잠깐만, 나 자리가 없어.
Gattatino Nyanino.
아, 잠깐만, 얘 자리가 너무 없는데? 여덟 배다, 여덟 배다! 지금 여러분 여덟 배, 여덟 배.
Vacca Saturno Saturnita.
어, 뭐야? 이거 다 준 거야? 아, 다 줬어?
La vacca Saturno Saturnita.
아. 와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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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핑거스냅이 모든 이벤트 다 켜지는 건가 봐.
Leritos.
어? 뭐야, 이거, 여러분, 여러분 떴어? 맛있다. 맛있다. 외계인까지. 어, 맛있다. 어, 좋아, 좋아. 어, 잠깐만! 어, 제발, 제발, 어, 잠깐만, 나. 자, 자, 멈춰, 잠깐, 멈춰, 멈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os Tralalitos.
와! 어, 이거 한번 까볼까? 아, 제발. 아, 나 떨린다, 이거. 오! 오, 핫스팟도 좋아. 핫스팟도 좋은 거 아니야? 라그란데 떴어?
네.
어? 자, 백사십오 엠?
<laughs>
야, 이거는 진짜. 야, 이건 너무 예쁘다. 야, 눈이 부신다, 이거는.